안녕하십니까. 청담 아모아 재활센터의 우현웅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어깨가 결리시는 분, 자도 자도 피로가 쌓이시는 분들, 더 나아가 두통과 턱관절 장애까지 일으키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일자목 거북목입니다. 영어로는 forehead posture, 머리가 앞으로 나간 자세라고 하는데요. 머리가 어깨 중심선보다 앞으로 나가면 우리 몸에 얼마나 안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거북목 교정이 될까에 대해서 궁금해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된다입니다. 매일매일 확신이 없지만 교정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들, 교정운동을 한 번 두 번 해보고 그만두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교정했던 두 가지 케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삼 개월간 교정했던 친한 학교 선배입니다. 먼저 금리, 금리를 체크하여 동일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선배는 목이 아파 죽겠다고 죽겠다고 하루 종일 목이 아파 죽으려 했는데 현재 상태는 통증도 많이 가라앉고 컨디션도 좋아졌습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를 보고 핸드폰을 보다 경추의 척추체 삼, 사, 오 번 사이, 사이가 줄었던 상태를 삼 개월 후인 이 사진을 보시면 간격이 늘어나 눌려졌던 신경이 풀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눌려진 신경으로 인한 통증과 계속되던 근긴장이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분은 일 년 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목뼈 소리가 뿌두둑 하면서 아주 기분 나쁜 소리와 함께 일어났습니다. 또 하루 종일 오른쪽 목이 당기고 오후만 되면 턱을 꽉 죄는 듯이 아프고 동시에 오른쪽 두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간의 교정 끝에 통증은 거의 없고 목도 부드럽고 경추가 활처럼 휘면서 경추 뒤에 위치한 기립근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교정을 하면 확실히 좋아질 수 있고 목과 어깨가 편안해져 신세계를 맛볼 수 있습니다. 제가 거북목인 사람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깃볼과 어깨 중심선의 간격인데요. 번거롭게 병원을 가지 않아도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깃볼 중심선 아래에 X를 하나 표시하고 어깨 중심에서 일직선상에 임의의 X 표시를 합니다. 그럼 깃볼 아래와 어깨 중심선 간의 길이를 확인할 수 있겠죠. 보통 일 센티미터당 오에서 십 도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분은 오 센티미터가 앞으로 나가 있으니 삼십 도 이상 앞으로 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이 사진을 보겠습니다. 내 목이 삼십 도 정도 앞으로 나가 있다면 사십 파운드, 십팔 킬로그램 정도의 부하가 내 목에 걸립니다. 그럼 영 도일 때는 영 도일 때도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부하가 걸립니다. 그러니 환자분들이 오셔서 선생님 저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도 목이 왜 이렇게 아프죠? 라고 말씀하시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시간당 십팔 킬로그램 정도 쌀 한 가마니를 지고 생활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무거울까요? 코카콜라 일 점 오 리터 페트를 열 병 이상 계속해서 목에 짊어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부담일 겁니다. 그럼 교정을 위해선 내 몸을 잘 알아야겠죠? 오늘은 견갑골과 전체적인 근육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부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견갑골은 위, 앞, 옆으로 돌아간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왼쪽 사진을 보면 elevation 위, anterior tilt 앞, upward rotation, 다른 말로 lateral rotation, 바깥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중간에 있는 사진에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는 걸 입체적으로 확인하고 오른쪽 사진을 보면 어깨가 으쓱 하면서 올라가고 바깥으로 돌아간다는 걸 숙지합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네, round shoulder입니다. 거북목이 진행이 되면 자연스럽게 round shoulder가 되면서 가슴 근육의 단축과 등 근육의 약화로 인해 통증이 가속화됩니다. 거북목과 round shoulder는 한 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북목은 거북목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마치 거부, 곱추처럼 우리의 bodyline을 망가뜨리고 구부정한 외형으로 보이게 합니다. 자, 기억합시다. 위, 앞, 옆, 위, 앞, 옆, 위, 앞, 옆, 위, 앞, 옆. 또 이 사진을 보시면 거북목인 사람은 kyphotic spine, 척추에 후만이 있다. 즉 거북목이 있는 사람은 흉추가 뒤로 굽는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골을 교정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안쪽으로 당겨 주어야 합니다. 이 견갑골을 당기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이 대소능형근, 바로 rhomboid major minor입니다. 그 중에서도 메이저를 집중적으로 트레이닝 해줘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오른쪽 흑형처럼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수직으로 세우고 쭉 뒤로 잡아당깁니다. 그런 견갑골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아가고 거북목이 정상각도로 돌아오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어깨의 중심을 잡아주는 근육의 탄력이 살아나면서 목과 어깨가 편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거북목이 진행됐을 때 근육의 관계도인데요. 목 앞에 있는 목을 굽히는 근육과 등을 뒤로 당기고 아래로 내리게 해주는 근육인 아래 승모근, 앞 전거근, 능형근은 약화됩니다. 반대로 어깨를 올려주는 위 승모근, 어깨 올림근, 뒤통수 아래근은 타이트해집니다. 엊그제 어떤 분께서 영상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팔을 들고 어깨를 올리는 동작을 하면서 목 이완과 거북목 완화 자세 아니냐고 물어보셨는데 사실 어깨를 더 타이트하게 만들 뿐더러 거북목 교정과 상관이 없고 견관절 운동이니 헷갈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대흉근, 소흉근이 짧아지면서 어깨가 앞으로 둥글게 말립니다. 자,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Stretched weak muscle이라고 견갑골을 안쪽으로 당기는 근육이 늘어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위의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위에 보시면 Tight short upper trapezius, 이 위 승모근은 어깨를 올리는 근육은 짧아지니 풀어주거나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거북목이면 가만히 있어도 부담이 간다. 그러니 거북목은 꼭 교정을 해야 한다는 것과 견갑골의 움직임, 전체적인 근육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회에서 또 다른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